자, 이번 사고에 대해서 제도만 제대로 갖춰졌어도 또 있는 제도만 제대로 시행됐어도 막을 수 있었다. 이런 얘기들이 참 많습니다. 관련 법들의 문제를 좀 점검하죠. 국제해양법학회 부회장 맡고 계신 서울시립대 법학전문대학원의 이창위 교수를 연결하겠습니다. 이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이 해사안전법 제5장에 보면 해수부 장관이 안전관리 체제를 확인하거나 진단할 수 있는데 그건 필요할 때 할 수 있다.
네네.
이게 강제 조항이 아니라면서요?
그렇죠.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유명무실한 사실은 법 조항이 많죠.
예.
그런데 이제 이 해사 관련 그 법령 내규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예.
지금 말씀하신 이제 해사안전법, 선박안전법, 선원법 등 여러 가지 법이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특히 이번에는 해양경찰청 고시인 그 여객선 안전관리 지침이 가장 주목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하.
그 지침에 의하면 첫째, 선장이나 기관장이 출항 전에는 여객선을 점검을 해서 그 점검 보고서를 선박 운항 관리자에게 제출을 해서 그 확인을 받습니다.
예. 예.
이때 그 선박 운항 관리자는 지금 이제 사회적으로 논란이 많이 되는 이제 해운조합에서 지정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 해운조합이라고 하는 게 그런 선박회사들의 이익단체라면서요.
그렇죠.
아.
그리고 이제 운항 중에는 역시 그 선장이나 기관장이 점검을 하고, 운항을 하지 않을 때 이제 매월 월례 점검, 그리고 이제 분기마다 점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번에는 이제 그 운항 관리자, 즉 그 해운조합이 직접 점검을 하고 선장이나 기관장이 이제 배석을 하게 되죠.
예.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특별 점검인데 이런 것들은 운항 관리자 플러스 해양경찰에서 나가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번 경우에 그 특별 점검이 그동안 뭐 제대로 이루어졌는가라는 점에 대해서 조금 이제 사회적으로 많이 그 의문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앞에 지적해 주신 게 그러니까 이 출항 전이나 운항 중이든 어쨌든 원래 점검이 됐건 뭐가 됐건 해운조합이 맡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해운조합이 직간접적으로 어떻게 해서든 그 관여가 되어 있죠.
근데 그 해운조합은 바로 이 여객선들을 갖고 있는 선사들의 이익단체고, 그죠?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는 주체가 같잖아요, 사실.
뭐 넓게 보면 그렇게 <laughs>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견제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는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이제 뭐 아직 모든 그 조사 보고서가 안 나왔기 때문에 특별히 뭐 예단할 수는 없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번 경우가 어땠는지를 따지기 전에 이미 제도적으로 여객선들고 선주 회사들의 이익단체로 모여있는 해운조합이 여객선의 안전점검을 한다.
예. 예.
그러면 그냥 대충대충 하겠죠.
예, 뭐 그런 그 비난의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게다가 제가 좀 아까 지적했던 그 해사안전법에 보면 장관이 뭔가 이렇게 확인하거나 진단할 수도 있는데 이게 강제 조항도 아니라고 그러고, 게다가 또 안전관리 체제를 진단하려면 7일 전에 미리 그 선주 회사한테 통보하도록 돼 있다는데, 이게 미리 통보한다는 거는 다 내가 7일 후에 가서 조사할 테니 미리 다 준비하시오 이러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지금 말씀하신 이제 부분은 이제 해상안전법상 규정인데 사실은 그 이번 그 연안 여객선의 경우에는 해상안전법의 그런 그 규정보다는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그 여객선 안전관리 지침을 우선적으로 적용해야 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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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그 해상안전법은 여기는 왜 적용이 안 됩니까?
적용이 안 되는 것은 아닌데 해상안전법은 아무래도 그 국제적인 이 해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한 데 주안점이 두어진 법이고, 연안 여객선의 경우에는 또 다른 이제 법규에 의해 가지고 적용을 하니까 예, 그런 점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건 이제 뭐 예를 들면 원양어선이라든지 국제여객선 이런 경우가 주로 해상안전법이 적용이 되고, 연안여객선들은 여객선 안전관리 지침에 의해 된다.
네네. 뭐 그렇게 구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교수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여객선 안전관리 지침에 의해서 보면은 해운조합이 모든 것을 점검하도록 되어 있는 이게 제일 큰 문제로군요.
그렇죠. 해운조합이 뭐 직간접적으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좀 규명이 있어야겠죠.
예. 그리고 아까 지적하신 것처럼 해양경찰도 함께 하게 되어 있는 특별점검이 과연 있었느냐, 이거는 더 조사를 해봐야 되겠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뭐 왜냐하면 사고 원인을 보는 데 있어서 뭐 조타기가 고장 났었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등등의 얘기가 막 나오거든요.
네네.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점검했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건 뭐 정말 그 특별 점검 이런 부분을 해양경찰이 소홀하게 했다라고 하면 그건 분명히 나중에 이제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그다음 출항 전 보고서에서는 예를 들어서 그 적재된 화물이나 컨테이너, 그다음에 차량 같은 것들이 제대로 잘 결박이 되어 있는지 이런 걸 점검해가지고 보고서를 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 이번에 그게 제대로 안 이루어졌을 거 아닙니까?
<laughs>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직 그 조사 결과가 안 나온데 저희들이 예측을 해서 뭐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개연성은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걸 해운조합에서 그 보고서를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럼 현장 점검은 안 합니까? 해운조합은?
하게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현장 그 검사가 잘 이루어지는지 어떤지는 솔직히 아무도 지금 확신을 못 갖는 상황입니다.
예, 예. 어제도 저희 관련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원래 이 배가 6시 30분에 출항할 예정이었는데 안개 때문에 출항이 늦어졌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럼 6시 30분 이전에 모든 탑승과 화물 적재가 끝났을 것이고요. 그죠? 그런데 9시 출항 전까지 차량이 계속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하.
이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뭐 하여튼 그런 부분을 분명히 조사를 해서 뭐 밝혀야 되겠죠. 뭐 지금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아무튼 여객선 안전관리 지침을 보니까 해운조합 문제점 요거 하나는 분명히 지적을 해주신 거고 그 밖에 뭐 다른 것들 더 보완해야 할 것들은 없습니까?
예. 예. 예.
요즘 뭐 국회 안에도 지금 이른바 회사의 그 안전감독관 제도 도입하는 등등의 무슨 개정안도 그 계류돼 있다고 그러고 또 선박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도 국회에 발의됐다고 그러고 이런 건 어떻게 보세요?
예. 물론 이제 그런 법들이 미리 완비가 되어서 선장이나 선원들, 뭐 선사를 포함해서 운항하기 전에 좀 어떤 그런 법의 적용 문제 뭐 이런 걸 가지고 관리 감독을 하게 되었다면 이런 그 사고의 좀 가능성이 분명히 낮아졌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현행 그 법령, 예를 들면 해운법이라든지 여객선 그 안전관리 지침을 보게 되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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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곳에서도 해운조합은 운항관리자에게 또 운항관리자는 이 선박사업자나 혹은 뭐 선박 종사자들에게 어떤 그런 그 선박의 안전 운항, 여객 화물의 안전 관리, 또 비상시 조치 이런 데에 대해서 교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기존의 법령에서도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커버가 되어 있는데 현실적으로 그런 그 법을 기준을 이 관련자들이 잘 실행을 하지 않았다는 데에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게 교육하도록 되어 있지만 안 했다고 하는 것이 뭐 요즘 보니까 해피아라는 단어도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기재부 출신 옛날 그쪽 사람들 재무부 출신 왜 모피아 이런 말 쓰잖아요.
모피아 있었죠. 예.
그것처럼 이 해피아, 이 해양 관련된 일종의 마피아, 카르텔 같은 조직이 있다 이런 얘기더라고요.
워낙 특수한 이제 분야이기 때문에 뭐 그 다른 쪽에서 볼 때 그런 그 말을 좀 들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런 해피아란 말을 듣지 않으려면 철저하게 그 견제 균형이 될 수 있는 그런 다른 사람들이 안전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 부분은 틀림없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예.
서울시립대학 이창위 교수였고요.